제로 코인, 지금이 매수 기회일까? 안녕하세요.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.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, 거래량 제로코인의 현재 주가는 사천이백사십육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인 이십일선과 오십일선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. 최근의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십삼만 이천삼백삼십칠으로 평소보다 높은 편이며 이는 지난 몇 시간 동안의 가격 상승과 맞물려 있습니다. 특히 사천이백구십칠 원의 고점을 찍은 후 하락하며 거래량이 줄어들었지만 사천구십 원에서 강한 지지선을 확인했습니다. 이러한 거래량과 주가의 관계는 제로코인의 단기적인 상승과 하락의 변동성을 시사합니다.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, 제로코인의 알에스아이는 현재 오십사 점 사칠로 중립적 상태에 가까운 수준입니다. 이는 매수와 매도의 균형이 맞춰진 상태로 과매도나 과매수 영역에 가까운 신호는 아닙니다. 과거 데이터를 보면 제로코인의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으로 올라갈 때 주가가 상승세를 유지했고 삼십 이하로 떨어질 때는 하락세가 지속되었습니다. 따라서 현재의 알에스아이는 추가적인 방향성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Stochastic Oscillator 제로코인의 Stochastic Oscillator 값은 팔십칠 점 일오로 과매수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. 이는 단기적으로 매도 신호로 해석될 수 있으며 과거에 이 수준에서 제로코인의 주가는 조정 국면에 들어선 적이 있습니다. 이러한 높은 stochastic 값은 주가의 일시적인 하락 가능성을 시사하므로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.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제로코인의 현재 엠에이씨디는 마이너스 십삼 점 오칠이며 신호선인 마이너스 이십이 점 이칠보다 높은 상태입니다. 이는 엠에이씨디 위 하락세가 완화되었음을 나타내며 상승세로의 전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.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이 최근 감소하다가 상승세로 돌아설 조짐을 보이고 있어 제로코인의 추가 상승을 예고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패턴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거래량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. 볼린저 밴드 제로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며 상단선 사천삼백사십사 점 칠칠 과 하단선 사천백이십팔 점 이삼 사이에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만약 주가가 상단선을 돌파할 경우 상승 모멘텀이 강화될 가능성이 있으며 하단선을 하회할 경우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. 과거 데이터를 살펴보면 제로코인이 볼린저 밴드의 상단을 돌파할 때 강한 상승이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피보나치 되돌림 제로코인의 현재 주가는 사천이백사십육 원으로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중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수준 사천사백칠십이 원 과 오십 점 영 퍼센트 수준 사천오백구십 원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. 과거의 제로코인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수준 사천칠백팔 원에서 저항을 받으며 하락세로 전환된 경험이 있습니다. 현재 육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지지를 확인할 수 있다면 추가 상승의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.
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, 일 년, 제로 코인의 일 년 최고가는 약 오천구십 원으로 기록되었으며 최저가는 사천구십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러한 주요 저점과 고점은 제로코인의 장기적인 트렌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평균 거래량은 십만 건 이상으로 활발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주가 변동률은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. 이는 시장의 변동성을 반영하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합니다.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, 삼 년, 제로코인의 삼 년 주봉 차트를 분석해보면 오천구십 원이 주요 저항선으로 작용했으며 사천구십 원이 강력한 지지선으로 나타났습니다. 거래량은 큰 폭의 상승과 하락에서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며 장기적인 패턴에서 거래량과 주가의 연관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로코인의 주가가 다시 상승하기 위해서는 사천팔백오십사 원 이상의 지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총평 제로코인의 차트를 종합적으로 분석했을 때 현재 주가는 중립적인 상태에 있으며 단기적 조정이 예상될 수 있습니다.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의 과매수 신호와 엠에이씨디의 상승 전환 가능성이 단기 상승을 예고할 수 있지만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위해서는 거래량의 증가가 필요합니다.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에서 주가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